축구승무패 이십 회차 사 번 경기 셰필드와 풀럼입니다. 신규 배당이 생성되었고 현재까지 원정팀 배당이 하락 중인 흐름입니다. 유사 배당 구간에서는 배당 흐름과 상관없이 원정팀 위주의 승점 획득이 이루어져 왔던 구간입니다. 셰필드는 홈에서 삼 점대 초중반의 배당을 책정받았을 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홈팀 배당이 하락하며 마감된 적은 드물었으며 근래에 치러졌던 경기 결과에서는 저득점 양상의 흐름을 보였습니다. 풀럼은 이번 경기로 프리미어리그 원정에서 처음으로 일 점대의 정배당을 책정받게 되었으며 직전에 받았던 이 점 일 배당의 기록을 이천팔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갱신하게 되었습니다. 푸른색으로 표기된 근래 세 시즌간의 원정 경기에서는 현 시각처럼 배당 하락이 풀럼 사이드로 하락했을 경우 승리의 기록이 없던 점이 인상적입니다. 셰필드 홈에서의 양팀 전적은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이며 프리미어리그 기준으로는 일 승 일 무로 셰필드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셰필드는 리그 챔피언십과 컵에서도 풀럼을 상대로 모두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. 리그 통산 서로 승격과 강등을 반복했던 이후로 사 년 정도의 격차를 두고 경기들이 이루어졌었는데요. 셰필드는 이번 시즌 홈에서 브렌트퍼드 상대로만 무실점을 기록했고 풀럼은 이번 시즌 후반기엔 원정에서 자동문 모드를 시전 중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배당의 정력을 무시하면서 승무패 투표율과 반대되는 선택을 해볼 예정입니다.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자료 참고하시며 소신껏 멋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